nineteen 고이 구월 삼십 번 보자. A champion of free speech and religious tolerant, toleration. 그지? 언론의 자유와 종교적 관용의 옹호자, 챔피언 옹호자인 볼테이어, 볼테이르는 볼테이어, 볼테이어는 was a controversial figure. Controversial하다는 건 뭐야? 논란이 많았던 인물이다. He is, for example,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그는 뭐입니다? Be supposed to지 뭐뭐 하기로 되어져 있었다고. Have declared <clears throat> 뭐뭐인 것으로 여겨졌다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서는 뭐뭐으로 여겨지다. Have declared 뭐 했던 것으로 여겨졌대? 말했던 것으로 여겨졌대. 뭐라고? I hate what you say. 난 싫어한대. 뭐를? What you say 목적격 관계대명사 네가 말했던 것을 싫어하지만 너희들이 당신들이 말한 걸 싫어하지만 will defend 뭐 할 것이다, 방어할 것이다, 옹호할 것이다. To the death your right. 그지? 사력을 다해서 전명구고 너의 권리를 뭐 할 권리? 그것을 말할 권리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right 꾸며주지. 그것을 말할 권리를 너희들의 여러분의 말할 권리를 사력을 다해 죽을 힘을 다해 옹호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으로 여겨져 진다. 이건 뭐래? <clears throat> A powerful defense of the idea. 그래서 강력한 변론이래. 뭐에 대한? 그러한 생각에 대한 강력한 변론. 어떤 생각이냐면 that하고 얘는 아이디어 꾸며주고 있으니까 동격 접속사. 심지어 뭐도 의견들 어떤 의견 that you despise 너를 뭐하는 경멸하는 그러한 의견들조차도 deserve 자격이 있다. 뭐 할 자격이 있대? Deserve to 뭐뭐 할 자격이 있다지. 뭐 할 자격이 있대? Be heard 들어볼 자격이 있다. 라는 그런 생각에 대한 강력한 변론이었습니다. In eighteenth century Europe, 십팔 세기 유럽에서는 그러나 the Catholic Church가 그치? 카톨릭 교회가 strictly 엄격하게 controlled 통제했습니다. 의문사지. 무엇이 could be published 그치? 출판되어질 수 있는지. 그래서 의문사 전체가 의문사절 전체가 목적어 무엇이 출판될 수 있는지를 엄격하게 통제했다고.
Many of Voltaire's plays, Voltaire's plays, 많은 볼테이어의 희곡은 희곡과 책들은 were censored, 뭐 되어졌다고? 검열되어졌고 그리고 불태워졌다고. 피피 일 번, 피피 이 번이겠지. In public, 어떻게? 공개적으로. And he was, 그는 심지어 even, 심지어 imprisoned, 감옥에 갇혔다고. 수동태지. be 플러스 피피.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In the Bastille, 바스티유든가 바스티유 감옥에 in 파리에 있는. 왜냐면 he had insulted, 그가 모욕했었던 것 때문에 a powerful 아, 뭐야 aristocrat니까 귀족이지, 귀족. 굉장히 강력한 귀족을 모욕했었던 건 무슨 과거? 대과거로 쓰인 거고 이것 때문에 감옥에 간 게 과거인 거지. 이게 <clears throat> 먼저 일어난 일이고 이게 후에 일어난 일이고 그래서 대과거가 쓰여 있는 거. 귀족을 모욕했기 때문에 파리에 있는 바스티유 감옥에 수감되어지기도 했습니다. But none of this, 그러나 이러한 것들 중 그 어떤 것도, 주어 무슨 주어로 쓰였어? 부정주어지. 부정주어면 문장 전체 부정이야. Stop, 멈췄다가 아니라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가 뭐 하는 거? Challenging, 도전하는 것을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The prejudices, 여기서는 challenging 도전하다 동사로서 the prejudices and pretensions, 편견과 pretension 뭐뭐인 척하는 거 가식이라고 하지 우리가. 편견과 가식에 뭐에 of those, 그들 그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의 편견과 가식에 도전하는 것을 멈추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In his shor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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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n his short philosophical novel, 뭐에서? 그의 단편 철학 소설에서. 철학 소설 어디에서? 캔디드에서 그는 완전하게 undermine, 뭐했습니다? 훼손했습니다. 뭐하다? Undermine, 훼손하다. The kind of, 그런 종류의 종교적 낙관론을, 그치? 어떤 그 종류 종교적 낙관론의 종류를 훼손했대. About humanity, 뭐에 대한? 인류와 우주에 대한, 그치? 종교적인 낙관론을 완전히 훼손했다. 비하했다는 거지. 어떤 낙관론이냐면 요거는 요걸 꾸며줘야겠네.
어떤 낙관론이냐면 that other contemporary thinkers, 다른 당, 동시대에 동시대의 다른 사상가들이 had expressed, 표현했었던, 이것도 대과거지. 이거를 뭐했어? 훼손했다 과거고. 표현한 게 먼저, 훼손한 게 나중. 훼손했습니다. 그리고 he did it. 그는 그것을 했습니다. In such an entertaining way. 그와 같은 뭐야 굉장히 재미있는 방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that the book became an instant bestseller. 그치? 방식으로 했고 여기는 자 하나 짚고 가자. 누구냐면 여기가 대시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such 뒤에 명사가 원인, such 뒤에 누구? 명사 오는 거야 원인으로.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누구? 결과인 such 원인 that 결과구문. 그러한 재미있는 방식으로 그것을 행했고 그 결과가 뭐야? 그 책이 즉각적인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Wisely, 현명하게도 볼테이르는, 볼테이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사람은 left, 남겼습니다. 그의 이름을 left off 했대. 지웠다는 소리지. 지웠다는 소리. The title page. 그치? 그 속표지에서 속표지에서 그의 이름을 뭐 했다고? 지웠다고. Otherwise, 그렇지 않았다면 its publication, 그 책의 출판은 would have landed. 그치? 뭐 했을 것입니다. Would have landed him, 그를 갖다 아이고 그를 갖다 놓았을지도 모른다고. 어디에? In prison, 감옥 안에. Land in prison, 감옥에 놓 뭐야, 놓여 있게 하다. Again, 또다시 감옥에 그를 갇히게 했을지도 모른다. For 뭐 때문에? 이유의 전치사 for인 거야. Make fun of, make fun of 동사지. Make fun of 조롱하다, 놀리다. 조롱한 것 때문에. Religious beliefs, 뭐를? 종교적 신념을 조롱, 조롱한 것 때문에 다시 그를 감옥에 갇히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